이제 청양고추는요, 이렇게 이제 장아찌 하면은 아주 맛있어요. 청양고추는요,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썰으세요. 양념 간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진간장입니다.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한 컵이에요. 멸치액젓 반 컵 들어갑니다. 매실액입니다. 이것도 반 컵 들어갑니다. 이제 설탕 반 컵입니다. 레몬 식초입니다. 이거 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갑니다. 소주입니다. 한 컵 들어갑니다. 소주를 넣으세요. 그러면 이거 번거롭게 끓이지 않아도 돼요. 이거 이제 일 년이 지나도 맛 변하지 않습니다. 이제 이렇게 설탕이 다 녹은 다음에 이제 간을 보세요. 그래가지고 싱겁다 하면은 멸치액젓이나 진간장이나 조금 더 넣으시면 돼요. 고추를 이렇게 담으세요. 양념 간장 부어보겠습니다. 청양고추하고 저희가 이제 준비한 양념 간장하고 저희는 이제 이렇게 아주 딱 맞아요. 이렇게 자박자박하게.